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민호가 미스터 트롯 투에서 탈락은 했지만 바쁜 행보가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투는 구일 준결승, 십육일 결승을 끝으로 대장정의 마무리를 하는데요. 결승 이후에 연이은 스케줄을 보면 이십삼일과 삼십일 두 주간의 토크 콘서트와 사월 육일 갈라쇼가 편성되어 있습니다. 갈라쇼는 현재 방청객을 모집 중에 있으며 방청권 응모 기간은 삼일부터 십사일까지입니다. 사월 육일에 방송될 갈라쇼 녹화는 삼월 십팔일 녹화 예정입니다. 여기에 감성거인 황민호도 녹화에 참여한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록 미스터 트롯 경연에서는 탈락했지만 최고의 흥행을 주도하고 화제성을 이끈 일 등 공신 황민호를 빼고 미스터 트롯 이야기하면 섭섭할 정도입니다. 그만큼 대중들의 마음속에 깊숙이 들어온 황민호는 이제 특정 팬들만의 가수가 아닌 대중 가수로서 자리매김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경연에서 우승 그 이상의 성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 갈라쇼에 출연하는 황민호가 또 한 번 소름 끼치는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어서 벌써부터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예선 무대에서부터 님이여로 황민호의 돌풍을 일으켰던 작은 거인 황민호가 이번 갈라쇼를 통해 한층 더 다듬어지고 성숙해진 무대 매너로 관중을 또 한 번 열광의 도가니 속으로 빠지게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총 몇 곡의 노래를 부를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미스터 트롯 경연곡 중에서 삼백팔십일만 뷰로 전체 일 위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 님이여는 제일 순위로 선곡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경연 특성상 많은 심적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태에서 불렀던 것과는 달리 갈라쇼에서는 좀 더 편안한 상태에서 선보이는 무대인 만큼 역대급 레전드 무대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무장해제된 상태에서 부르는 황민호의 님이여 많은 기대가 됩니다. 경연 출연 이후 다방면으로 러브콜이 쏟아지는 등 호재를 맡고 있는 작은 거인 황민호의 다양한 활동 기대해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원석 덩어리 황민호의 눈부신 성장과 비상 언제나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